안녕하십니까? 오늘 말씀의 제목은 경건의 능력을 추구하라, 경건의 능력을 추구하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의 말씀은 디모데후서 삼 장 오 절부터 있는 말씀 함께 읽습니다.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그들 중에 남의 집에 가만히 들어가 어리석은 여자를 유인하는 자들이 있으니 그 여자는 죄를 중이지고 여러 가지 욕심에 끌린 바 되어 항상 배우나 끝내 진리의 지식에 이를 수 없느니라. 함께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게 있는 향유옥합 주께 가져와 그 발 위에 입 맞추고 깨뜨립니다. 나를 위해 험한 산길 오르신 그 발 걸음마다 크신 사랑 새겨놓았네.
교회는 복음을 지키기 위해 하나님께서 정하신 곳입니다. 또한 교회는 죄인들에게는 도피성이 되며 고난이 있는 자들에게는 쉴 곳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복음을 가르치는 곳이 되고 하늘의 시민권을 유지하고 관리하는 곳이 되어야 합니다. 또한 가장 중요한 것이 복음을 지키는 것입니다. 거짓된 가르침들이 교회에 들어오지 않도록 잘못 가르치는 자들이나 거짓 교사들이 교회에서 영향력을 가지지 못하도록 철저히 검증해야 할 책임이 교회에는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지식과 어떤 사람들을 교회는 분리하고 조심해야 할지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는 경건의 능력을 부인하는 자들을 조심해야 합니다. 오 절입니다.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경건의 모양은 외적인 신앙의 형태는 가지고 있으나 복음에 대한 올바른 지식을 가지지 못한 자들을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이나 은혜와 사랑에 대한 지식이 없거나 잘못되어 있어 한쪽으로 치우친 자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율법주의자들과 같이 하나님을 항상 벌 주시는 분이나 죄를 지적하시는 분으로 인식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또한 완전주의자들과 같이 구원은 완전한 품성, 완전한 율법 준수 등으로 받는다고 주장하는 자들도 있습니다. 또 다른 극단은 공의 없는 무조건적인 사랑을 주시는 분으로 하나님을 가르치는 자들입니다. 이런 가르침에서 마음을 돌이켜야 합니다. 성경이 말하는 것과 성경이 가르치는 것에 집중해야 하는 것입니다. 내 생각과 또 어떤 유명한 사람의 이야기라고 해서 귀를 기울이지 않고 성경의 가르침이 무엇인지 분별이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달라고 간절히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분명히 거짓된 교사들은 우리 가까이에 있습니다. 올바르고 정직한 성령의 지혜를 사모하고 그것을 위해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는 욕심에 이끌리는 어리석음을 조심해야 합니다. 육 절입니다. 그들 중에 남의 집에 가만히 들어가 어리석은 여자를 유인하는 자들이 있으니 그 여자는 죄를 중히지고 여러 가지 욕심에 끌린 바 되어. 남의 집에 가만히 들어온다는 것은 눈을 속여 진리로 보이게 하는 자들을 말합니다. 당시 영지주의자들은 두 가지 극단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나는 율법주의와 금욕주의, 그리고 다른 하나는 육체의 쾌락을 추구하는 부류였습니다. 교묘한 말로 성도들의 마음을 치우치게 하는 가르침들이 교회나 가정에 들어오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기서 어리석은 여자란 지능이 낮은 여자가 아닌 원어적으로는 도덕성이 없는 여자를 의미합니다. 가장 기본적인 도덕적인 원칙도 살펴보지 않는 사람을 말하며 상식적인 그리고 말씀의 기준이 없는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꼭 여자로 보지 않더라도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문장입니다. 말씀의 기준이 없어서 영지주의자들과 거짓 교사들에게 이용당하는 사람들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유명한 자들이나 잘 가르치는 자들의 가르침이라고 해서 의심 없이 받아들이는 모습이 그 당시나 지금도 마찬가지로 많이 있습니다.
또 하나 마귀가 공격하는 방법이 있다면 사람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흥미의 욕심을 공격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예술, 음악, 스포츠, 또 지식적인 자랑, 지위, 존경 등등 자신만이 추구하는 욕심에 알맞게 사단은 항상 우리를 유혹하고 있습니다. 신실한 그리스도인들일지라도 이 유혹을 피할 수는 없습니다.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성령과 말씀으로 나의 마음과 생각과 욕심을 지키시어 기준이 없이 흔들리는 자가 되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 번째는 진리가 없는 지식을 조심해야 합니다. 칠 절입니다. 항상 배우나 끝내 진리의 지식에 이를 수 없느니라. 지식을 추구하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영생을 위해 혹은 하나님을 더 알기 위해 또한 예수님을 더 세세히 닮기 위해 성경의 지식을 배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이들은 단순한 호기심과 자랑하고 싶은 마음과 가르치는 존경을 얻고 싶어 지식을 배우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결코 진리의 지식에는 이를 수 없습니다. 사람의 마음을 감동시키며 자라게 할 수 없으며 구원에 이르게 하는 진리의 참 아름다움을 맛볼 수 없을 것입니다. 결코 이들에게는 예수님의 참 진리가 없어 사랑도 없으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이신 예수님이 그들 모습 가운데서 발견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 잘 가르치는 이들은 정말 많이 있습니다. 말로 지식을 전달하는 데는 익숙하지만 그들의 삶은 그렇지 않는 것입니다. 또한 가르치는 일은 익숙하여 잘하지만 그들의 삶이 감동을 주지는 못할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에서 진실함과 거룩함을 가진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 나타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비록 조금 부족한 언어와 가르침의 지식이 있을지라도 성령의 능력을 가진다면 사람을 변화시키고 감화시키는데 부족함이 없을 것입니다. 말씀에 결론 맺도록 하겠습니다. 경건의 능력을 추구하는 삶은 어떤 삶입니까? 경건의 능력을 사모해야 합니다. 욕심에 이끌리지 않아야 합니다. 진리가 없는 지식이 아닌 경건의 능력을 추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 제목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구도자들을 위하여, 하루 십 분 하나님과 동역하기를 위하여, 교회 청년 학생 어린이들을 위하여, 교회의 비전과 꿈을 위하여 기도해 주십시오. 경건의 능력 되시는 예수님을 닮아가며 따라가는 주의 백성 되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